집회를 하시죠. 저희들이 실무일을 볼 테니까 집회를 하셔서 우리가 함께 구호도 외치고 지금 조계사에 있는 저 진관이라는 총무원장 그 자에게도, 그리고 오늘 하례식에도, 신년 하례식에도 온 큰 스님들이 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저희들이 집회를 하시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고, 그리고 대불총 관계자 여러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이곳에 참석하신 어르신들 이외에 이곳을 지나가는, 자, 지나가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 다른 분들이 들을 수 있도록 제가 잠시 대한민국에 있는 이 불교인권위원회라는 게 어떤 자들이 어떠한 성향인지 객관적인 평가를 내릴 수 있도록 제가 그걸 잠깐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아니, 한국불교인권상은 불교인권위원회에서 제정한 상이며 매년 서울 조계사 대웅전에서 창립기념법회에서 인권상을 시작한다. 여기서 중요합니다. 북한의 조선 불교도 연맹은 이렇게 말한다. 불교인권위원회는 천구백구십 년 불교계 최초로 설립된 인권단체로서 창립 이래 지금까지 사회적 약자와 소수자들을 대변하였으며 사회의 민주화를 위해 용맹 증진에 많은 성과를 이룩했다. 앞으로도 민족의 화해, 화해 단합과 평화번영, 자유통일의 이정표인 판문점 선언과 구월 평양 공동선언 이행을 위한 실천 행동에 용맹정진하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한다. 이 내용은 이번 이십팔 주년을 축하하는 북한 불교도 연맹에서 보내온 것입니다. 자, 북한에서 이렇게 지금 불교인권위원회를 소위 말해서 빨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자, 그들이 얘기하고 있는 소수자, 약자, 이런 자들이 누구냐면 천구백구십이 년 첫 일 회가 박종철 아버지 박정기를 인권상을 줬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말하는, 소위 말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희생했다고 생각하는 상식적인 사람들에 대한 인권상은 전혀 없습니다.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좌파 성향, 이 나라 전복을 위해서 애썼던 자들, 그들에게 인권상이라는 명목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흔히 많이 보고 있는 좌파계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머리 반 정도 벗겨진 박성훈을 비롯해서 단병호, 그리고 해외에 있는 카다피, 지금 지 아들이 법원의 법정 정인 소환 명령을 받고도 사 년 동안 어, 내 아들이 어디 있는지도 몰라 하는 서울시장 박원순이, 자, 이번 기회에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박원순 아들 박주신 사 년 동안 행방불명입니다. 법원 법정 소환 나오라는데 안 나옵니다. 누가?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가. 여러분, 박원순 어디서 보면 항상 행사장에 계세요. 야, 네 아들 어딨냐고, 박원순 아들 박주신 어딨냐고 항상 외쳐주세요. 법으로 걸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삼성이랑 같이 싸웠던 반올림, 그리고 밀양 송전탑, 한국정신대 문제대책협의회, 이 대표의 남편이 간첩 혐의로 징역살이 했던 사람인 거 유명하죠. 소위 말해 정신대 대책위원회가. 그리고 이번에 임기란 민가협 전 의장, 그리고 정말 서울 내란죄로 복무 중인 이석기를 석방하라는 민중당 애들을 비롯해서 이런 자들이 지금 인권상을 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어떠시, 어떠십니까? 상식적인 인권상과 어떤 거리가 있습니까? 괴리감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다 함께 외쳐주십시오. 대한불교 종단에는 불교인권위원회를 즉각 폐쇄하라! 불교인권위원회는 즉각 폐쇄하라! 감사합니다. 자, 거기 조계종에 계시는 스님들, 스님들, 조계종에 계시는 스님들, 당신들이 입 쳐다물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아니라고, 당신들이 진정한 스님의 대우를 받으려면 이러한 거짓된 인권상을 수여하고 있는 불교인권위원회를 조계사 안에 발 하나 못 들이게 해야 되는 것이 당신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명심하기를 바라고, 올해 안에 불교인권위원회 폐쇄에 조계사가 앞장서서 나서주기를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